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지금 아무튼 목요일이에요. 목요일인데, 목요일인가? 아니지, 수요일인가? 정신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29일, 9월 29일 목요일. 금, 토, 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이 맞을 것 같아. 어? 이 차가 원래 제 옆에 아니었잖아요. 그쵸? 차 한 대가 나갔네요. 그죠? 예. 차 한 대가 나갔어요. 새 차, 헌차, 신형, 구형. 예. 자, 또 출발을 해야죠. 일단은 시동을 걸고 115마일, 2시간이면 가요. 깜깜한 시골입니다. 그 트럭들이 빨리 다 나갔네요. 확실히 해가 늦게 뜨긴 하네요. 그쵸? 6시 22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다시 59번 사우스로 들어갑니다. 7시 46분입니다. 여기는 우즈보로예요. 우즈보로. 물론 텍사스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름도 없어요. 바람은 조금 부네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살짝 불고 있어요. 원래 여기 바람 좀 많이 부는데 오늘은 바람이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운전하기가 편해요. 41마일 남았습니다. 오, 깜짝이야. 오, 기적소리 울려가지고 엄청 깜짝 놀랐네요. 오, 저도 저거 하나 다를까요? Horn, train horn? <laughs> 예? 하나 달아버릴까요? 아, 너무 커요. 근데 전 저 소리보다 그 로우로 나는 소리 있잖아요. 저음으로 나는 혼 달고 싶은데 트럭 처음 사서 달으려고 했었는데 피트 스토어에서 이 달을 데가 없다는 거예요. 뒤에다 달아준다 그래가지고 그게 나팔이 좀 위에 딱 달려야 멋있잖아요. 그래서 안 달았어요.
그래서 소리라도 나게 만약에 다음번 트럭 이제 나오면은 거기다가는 이제 좀 낮은 나팔 소리 나는 걸로 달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다가 여기 Love's에 잠깐 들렸다 가려고요. 유리가 너무 더러운데 제가 워셔액을 다 써버렸어요. 막 아무리 닦아도 지금 안 닦이고 있어요, 유리가. 아, 그리고 이제 앞유리 windshield라고 하죠. 요거 앞유리도 올라가면서 이제 갈을 거예요. 피닉스에 가서 앞유리 갈기로 했어요. 토요일쯤 아니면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피닉스에 도착해서 앞유리도 갈 겁니다. 야, 그러면 이제 여기저기 깨진 데가 몇 군데 있거든요, 앞유리가. 예. 그리고 이 stone chip이라고 하죠. 이게 엄청 많아요. 지난 6년간 정말 많은 상처들이 제 앞유리에 있었습니다. 그래도 오리지널인데 갈고 나서 뭐 바람 새는 소리 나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자, 여기 Love's에 잠깐 들려서 앞유리 좀 닦고 가겠습니다. 자, 유리 좀 닦고 가자고요. 워셔액을 흘리면 안 되는데. 자, 워셔액부터 볼게요. 유니폼으로 갈아입어야 돼요. 이제 옷도 갈아입고 가겠습니다. 자, 유리도 다 닦았고요. 창고로 가는 거예요. 이제 창고 한 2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너무 여유 부렸는데요, 이거. 뭐 괜찮아요. 내릴 게 이삿짐이 뭐 얼마 안 돼가지고 일을 시작하면 뭐 1시간도 안 돼서 끝날 거고, 네, 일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뭐 그 서류가 clear가 되어야 되거든요. 예, clear 돼야 돼요. 그거 기다리는 것도 뭐 얼마 안 걸릴 수도 있고. 보자고요. 빨리 끝내고 또 빨리 산안토니오 쪽으로 올라가서 부지런히 가자고요. 부지런히 가서 그 애리조나 피닉스나 투싼 쪽에 가서 미리 도착해서 뭐 운동하러 갈 수 있으면 운동하러 가려고요. 네. 자, 일단은 창고로 가서 오늘 첫 번째 이삿짐을 내려보자고요. 갑니다. 네, 창고가 보이고 있어요. 저번에 왔을 때 어디로 들어갔죠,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 왔다 간 지가 한 2달 됐나요? 입구가 어디 있었었죠? 직진해야 되나? 네, 직진해야 되네요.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물건을 왼쪽으로 내려야 되는데 일단 차를 세워봐야겠어요. 자, 들어가서 체크인하고 오겠습니다. 그늘에다 세워놔야죠. 네, 일이 끝났어요. 순식간에 끝났어요. 11시 9분이에요. 그냥 제가 혼자서 <laughs> 다 내려버렸어요. 그냥 일하는 친구들이 뭐 많이 있었는데 이 정도 되는 거 한 3,500파운드 밖에 안 돼서 제가 그냥 혼자 따다다닥 다 내려버렸어요. 그래서 금방 끝났습니다. 오, 완전 홀딱 젖었어요. 차 좀 빼고 옷 좀 갈아입고 그리고 출발해서 가겠습니다. 여기는 트럭이 들어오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 여기 가서 유턴을 해야 될 겁니다. 아마. 네, 그때도 그런 것 같아요. 저번에도. 자, 여기 차 좀 세우고 먼지 좀 털고 그리고 가겠습니다. 네, 먼지도 다 털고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저 앞에 가서 유턴을 해서 돌아가야 됩니다. 여기 그 37번인가요? 35번인가요? 37번? 그쪽으로 타고 북쪽으로 올라가다가 처음 나오는 Love's에 들려서 일단 샤워를 하겠습니다. 아닌가? 그냥 끝까지 갈까요? 일단 뭐 가보면서 생각해 보자고요. 이제 지금 11시 24분이니까요. 서쪽으로 가면 1시간이 늘어날 거고 운전할 시간이 지금 뭐야, 아직까지 9시간이나 남았어요? 아니네요. 이제 6시간 운전할 수가 있으니까요. 300마일 간다고 치고 네, 300마일 정도만 운전하면 되겠습니다. 네, 저기 지금 원래 가야 되는 길이 차단시켜 가지고 지금 여기 코퍼스 크리스티 다운타운 쪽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일부러 코퍼스 크리스티 다운타운 구경하고 가라고 경찰들이 길을 막았나 봐요. 예. 뭐 보고 가죠, 뭐. 예. 보라면 보는 거예요. 예. 아니?
0.5마일 앞에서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이 차가 깜빡이를 틀었는데 들어오겠다는 건가? 미안. 자, 오른쪽에 코퍼스 크리스티 다운타운입니다. 멋지게 생겼네요. 예. 안에 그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그 다음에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오래된 건물들도 보이고요. 예, 좋네요. 잘 봤어요. 자, 좌측으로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예, 37번 타고 저는 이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네, 37번 도로 타고 가고 있어요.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부는 데예요. 근데 오늘 바람이 별로 뭐 세게 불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이제 저는 그 다음 스케줄이 옥스나드라고요. 캘리포니아에서 그 LA 북쪽에 있는 도시로 가는 거예요. 월요일 아침까지만 가면 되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많습니다. 일단은 제가 피닉스, 애리조나 피닉스에 가서 앞에 유리창을 갈아야 되기 때문에 앞유리를 갈아야 돼서 이제 일단은 피닉스까지 가는 게 목표예요. 1차 목표. 이제 오늘은 이제 지금은 이제 280마일 정도 남았겠네요. 10번 선상에 있는 러브스까지 갈 겁니다. 280마일, 한 4시 반 정도 되면 오늘 하루를 마감할 것 같아요. 넉넉 잡고 5시 정도면 오늘 하루를 마감할 수 있겠네요. 네, 오늘 하루 이삿짐 하나 내리고요. 그 헬기 조종사였어요. 아파치 조종사였겠네요. 그럼 그 친구가 젊은 친구인데, 그저께인가 제가 실은 거 있잖아요. 포트 러커에 가서, 예, 젊은 친구인데 헬기 조종사더라고요. 아파치 조종사네. 이야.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물어보지 못하게 돼 있어요. 손님들한테 뭐 네가 무슨 군인에서 무슨 임무가 있냐 뭐 이런 거. 특히 State Department라는 게 있는데요. 그 사람들한테 뭐 물어보면 바로 쫓겨납니다. 큰일 나요. 이제 보다 보면은 이제 이게 뭐 CIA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이삿짐 날르는 사람들 중에. 그래서 괜히 쓸데없는 질문 같은 거 조심해야 됩니다. 군인들 이삿짐 날릴 때는. 네, 제가 원래는 조금 더 한 120마일 더 가서 있는 Love's에 가려고 했는데요. 조금 피곤해서, 그리고 이 벌레들 때문에 앞이 안 보여요.
좌회전입니다.
보이신 것처럼 앞도 안 보이고 그냥 여기에서 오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2시 40분이에요. 여기는 컴포트예요. 컴포트. 여기 이쪽에다 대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들어가겠습니다. 후진은 그냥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뒷꽁무니 보면서 이렇게 따라가면 돼요. 뒷꽁무니를. 뭐 두 군데나 비어있기 때문에 그래도 저쪽에 붙여가지고 대주면 다른 차가 하나 더 댈 수 있잖아요. 그쵸? 예. 자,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면 됩니다. 한 번 정도 수정해야 되겠네요. 으짜짜짜짜짜짜짜. 으야야. 이쪽에 차가 없기 때문에 대기가 쉬웠어요. 한번 앞으로 빼면 됩니다.
자, 끝. 네, 다 됐어요. 오늘은 몇 마일 운전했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off duty로 바꾸고요. 그래서 올라가면 322마일 운전했네요. 322마일. 네. 2시 44분. 이제 1시간씩 늘어날 거기 때문에 여유도 많고요. 일단은 오늘도 여기 서브웨이 있네요. 서브웨이 protein bowl 하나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샤워를 해야 되잖아요. 제가 샤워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샤워, 어휴, 잠깐만. 샤워 체크인을 해야 되죠. 먼저 샤워 체크인을 먼저 하겠습니다. 뭐야? 에? 아, 너무 빨리 왔네요. 왜 아까는 샤워가 available 5개라고 그랬는데. 다시 돌아가야 돼. 네, 이제 다시 샤워를 불렀어요. 이제 샤워 제 시간이 됐어요. 오, 아직 뜨겁네요. 날씨는 부른 지 꽤 됐어요. 4분 43초 남았네요. 깜빡 잠들었어요. Yeah, I don't need a lettuce, so spinach. Yeah. Red onion, green pepper, cucumber, tomato.
11불, 12불 21전이에요. 예. 비싸네요. 비싸졌어요. Thank you. Do you have a crouton?
Oh, yes.
Okay. Yeah. Can I get two?
Crackers?
No crackers. I just need a crouton. Yeah. Oh, three. Thank you.
Have a safe one.
Thank you, man.
Thank you.
자, 크루통 다 아시죠? 빵, 식빵 그거. 살짝 튀긴 것 같이 생긴 거. 사실 샤워하고 건물 안에 그냥 오래 있고 싶어요. 왜냐면 건물 안에 있으면은 시원하거든요. 나오는 순간부터 뜨겁고 트럭 안에는 뭐 시원하긴 한데 APU가 돌아가니까 시끄럽고 건물 안에 있으면 사람들 구경도 할 수 있고 트럭 안에 들어가면 외로워지잖아요. 자, 샤워도 했고 샐러드 먹고 또 뭐 유튜브 보다가 그렇게 또 자는 거죠 뭐. 그렇게 또 자고 뭐 새벽에 일어나서 또 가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trucker예요. 예. 야, 트럭들 많이 고치고 있네요. 그렇죠? 예. 트럭들이 많아졌어요, 이제. 자, 오늘 9월 29일 목요일 <laughs> 들어갈게요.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See you tomorrow.